안녕하세요. 경제 읽어주는 남자 김광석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kpc 오건영 부부장님과 함께합니다.
아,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어, 사실 뭐 저하고 한 주제를 놓고 막 대담하듯이 막 싸우듯이 이야기하면 더 재밌을 텐데 오늘은 이게 제일 재밌습니다.
아유, 저희, <laughs> 저희 반대입니다.
아, 무슨 말씀을요. 이게 제일 좋은데 오늘은 제가 엠씨로서 어, 초대해드렸으니까 몇 가지 질문 드리면서 이야기를 하면 어떨까 생각하는데, 부의 대이동 책을 내셨습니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아, <laughs> 아, 네, 네.
책 얘기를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아, 예.
부가 정말 대이동하고 있는 겁니까?
아, 네.
말씀 한번 해주십시오.
일단 저는 조금 이제 그, 물론 이제 굉장히 다양한 시각들이 있을 텐데 저는 약간 좀 나- 낙관론자라서요.
네. 네. 낙관론자세요?
네.
아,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태까지 저성장 저금리 기조가 굉장히 오랫동안 이어져 왔잖아요.
네, 네.
예, 저는 이제 거기서 이제 희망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제 성장이라는 게 한번 나올 수 있는 기회가 이 미래 예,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한 거고요.
성장이 한번 온다는 거죠? 어, 그, 굉장한 낙관인데요?
네, 굉장한 낙관이죠.
예, 예, 예.
그래서 예, 거기에 대한 초점을 맞추면서 쓴 건데 결국에는 성장이라는 걸 기대를 할 때 그 기간이 되는 거는 국제공조라는 게 나는 저는 있을 것 같다.
음. 예. 네.
이제 그런 말씀을 좀 써놓은 게 있고요.
제 공조라는 것 때문에.
네, 그 거기서 이제 시작할 수 있을 거라고 이제 봤고요.
예. 네.
다만 국제공조까지 가는 과정에서 상당히 이제 시장이 상당히 이제 금융시장이나 아니면 실물 경제에서는 충격들이 있을 것이다.
네. 네.
이제 그런 얘기 때문에 시장의 변동성이 커지는 과정에서 이걸 이제 헤지하는 과정 이런 것들에서 이제 금이나 달러 같은 자산들을 좀 같이 보면서 가자라는 그런 내용을 적은 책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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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네, 네,
이 부의 대이동을 보면 어쨌든 국제 공조라는 것이 계기가 돼서 어쨌든 성장의 경로, 한번 크게 성장하는 경로가 오긴 올 텐데 그 과정에서 뭔가 충격이 있겠다라는 말씀이잖아요.
네, 네, 네네, 네, 그렇습니다.
그럼 여기서 강조하신 이 국제 공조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요소인데 그 국제 공조를 조금 풀어 설명해 주시죠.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이제 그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저기 결국에는 지금은 저성장 기조하에서는 환율 전쟁이나 무역 전쟁 같은 것들이 많이 일어나잖아요.
<laughs> 네, 네. 예.
그럼 산유국에서도 보면은 공급과잉 경쟁하는 것처럼 각 국가들이 다 서로 파편화돼 가지고 자국의 이익을 위해서 굉장히 이제 많이 노력을 하고 있는데, 아, 저는 이제 생각을 하는 게 산유국들 같은 경우도 정말 유가가 많이 흔들리면서 어려워지니까 결국에는 이제 국제공조, 감산공조라는 걸 시작을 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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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예.
네, 그런 것처럼 이제 네, 그렇습니다.
감산 합의에 도출을 하는 거죠.
이제 그래서 저도 생각을 하는 게 성장이라는 것에서도 이제 공조의 기운이 나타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예. 어.
그래서 사실은 이제 십육 년도에도 한번 그런 비슷한 일이 있어서 이제 그 상하이 합의라는 걸 통해 가지고 한번 지투웬티에서 이제 그런 합의를 하면서 십칠 년도에 이제 약간의 성장이 나타날 수 있는 그런 기운들이 좀 보였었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그런 그림들이 한번 좀 나타날 수 있지 않을까.
네, 네. 십칠, 십팔 년이 괜찮았죠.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십구 년 어려워졌고, 예.
네네. 그래서 이제 그런 기운에 대해서 한번 좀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어, 근데 말씀 중에 저도 그냥 갑자기 떠오르는 것이 어떤 위기 상황에 봉착하게 되면 파리 기후협약 이천십오 년을 통해서 뭔가 같이 구체적인 액션을 취하자.
네. 네네. 네네. 그렇죠.
그리고 국제유가가 이렇게 떨어지는데 그냥 가만히 내버려둘 수가 없고 산유국들 다 죽는다.
네네. 네네.
그러니까 뭔가 같이 해보자.
네네.
뭐 이런 것처럼 장기적으로 저성장의 실마리가 해결되지 않을 경우 국제적으로 뭔가 공조체를 만들어서 같이 성장할 수 있는 동력을 만들어보자.
네. 네. 네.
그런 어떤 합의가 이루어질 수 있겠다라는 것이죠.
네네. 저는 이제 그렇게 기대를 하고 그게 이제 낙관적이다라는 말씀은 이제 앞에 전제를 깔고서 이제 말씀드렸던 겁니다.
어, 아, 좋습니다. 그럼 만약에 국제공조, 그 저성장을 극복하기 위한 국제공조를 전제로 하신 건데 이 전제가 만약에 없으면 부의 대이동이 없을 수도 있는 건가요?
네. 네네. 네. 네, 그렇죠. 이제 결국에는 시나리오 베이스가 되는 건데요.
아, 저는 깜짝 놀라서 이런 질문도 하시네 할 줄 알았는데 많이 이런 질문 들어보신 겁니까?
이제 가장 많이 하시는 질문이 그래서 어디로 이동하냐 이제 그런 질문들 되게 많이 해주시는데, 예, 이제 핵심은 이제 역시 이제 전문가분이셔서 가장 이제 키포인트가 되는 부분을 이제 말씀을 해주셨어요.
아, 아, 저는 그런 거 관심 없습니다. 예. 네. 아니요, 아니요. 네.
저는 되게 많은 분들을 만날 때마다 느끼는 게 저성장 저금리가 고착화된다는 그 시각에 대해서 저도 사실은 예, 그렇습니다.
네. 네. 그게 아닐 수도 있다는 말씀이신 거죠?
예, 거기에 대해서 무언가 대항마가 나올 수 있다 이제 이런 생각을 하는 겁니다.
어. 큰일 났다. 저 책 어떡하죠? 그거 다 썼는데. <laughs> 저성장 저거 그 금리 고착화되니까 뭐 이렇게 이렇게 하셔야 된다고 하셨는데 큰일 났네요.
그게, 그게 일단은 가능성이 높고요. 낙관적으로 보면 이제 이럴 수도 있다라고 이제 말씀드렸던 겁니다.
네, 네.
네.
아, 그렇군요.
<laughs> 네.
좋은 말씀이네요. 자, 우리 좀 이슈를 하나, 하나만 좀 짚고 일 편을 좀 마무리할까 하는데요.
네. 네네.
아, 우리 오건영 저자님, 또 부부장님, 뭐 정말 종횡무진 활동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laughs> 아, 네.
뭐, 예. 그런데 요즘 미중관계, 예, 이 미중관계가 굉장히 중요한 또, 또 다른 현안으로 부상하고 있는데 코로나십구 이후에 이런 관점에서 금융시장이 또 엄청나게 급변등하고 있습니다.
아, 네. 네네. 네네.
어, 미중 관계가 어떤 변화가 있을 것이고 그런 관점에서 금융시장에 또 어떤 영향이 있을지 한번 말씀해 주시면 어떨까요?
네네. 예. 이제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예상이라고 하는 거는 뭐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 건데요.
네. 네. 네.
예, 저는 이제 좀 생각하는 게, 네.
뭐 아니면 말고 이런 겁니까?
<laughs> 그렇다기보다는 이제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있는데 그런 문제점들을 하나하나 극복해 나가는 과정들이 있을 거라고 보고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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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는 조금 더 이제 긍정적인 관, 관점에서 말씀드리고 아까 이제 국제공조라는 걸 좀 이어가면 이런 이슈가 좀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결국에는 지금 미국에서도 달러를 굉장히 많이 풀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럼 달러를 계속해서 풀게 됐었을 때 생길 수 있는 문제는 달러 가치의 급락이라는 문제가 생겨날 수가 있어요.
급락이죠. 네.
그래서 달러 가치의 급락에 대해서 좀 이렇게 시장이 좀 이제 공포를 느꼈던 게 육십 년대, 칠십 년대를 거치면서 그때 당시 이제 달러 가치가 급락하는 걸 막기 위해서 그때 당시 이제 지 세븐이었죠.
음. 네.
그 국가들에서는 통화스왑을 통해서 달러를 사들이면서 메워줬었던 적이 있습니다.
네. 예. 그렇죠. 예. 예.
그럼 이제 여기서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만약에 미국이 여기서 계속해서 돈을 뿌리는 상태에서 중국이 긴축 기조를 보이게 된다.
네. 네.
라고 하면 중국은 금리를 올리면은 굉장히 정직한 통화로서 이미지를 가져가는 거고 미국의 달러와 가치는 크게 하락할 수가 있죠.
네. 네.
근데 이게 그러면 중국으로 패권이 넘어가느냐, 그게 아니라 오히려 미국 같은 경우는 달러 가치 급락으로 인한 문제점들을 상당히 많이 겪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좀 해요.
예. 음.
예, 그렇게 됐었을 때는 미국은 달러 가치가 급락하는 걸 갖다가 막기 위해서 이제 뭐라고 해야 될까요?
네.
마구잡이로 돈을 뿌리고, 뿌리거나 아니면 마이너스 금리를 테이크해가지고 강력하게 경기를 부양하는데 약간 이제 좀 제동이 걸리는 거죠.
음. 네.
그런 것들이 하나의 핸디캡이 되는 거죠.
네.
그러면 결국에는 미국이 보다 완화적인 통화 정책을 쓸 수 있게 지원해주는 가장 좋은 방법은 뭐냐라고 하면은 환율이라든지 금리라든지 결국엔 상대적인 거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네.
그러면 미국이 마이너스 금리를 쓰는데 다른 나라가 금리를 높게 유지하면 달러 가치 급락이 나타날 수 있지만 미국이 금리를 이제 낮출 때, 마이너스 금리라는 건 하나의 예- 예시일 거고요.
네. 네. 네.
금리를 낮춘다고 했었을 때 아니면 유동성 공급을 늘린다고 했었을 때 다른 나라도 같이 유동성 공급을 늘리게 된다면 그러면 이제 미국이 유동성 공급을 늘릴 때 있어서 달러 가치의 급락을 그만큼 걱정할 가능성이 좀 낮아질 수가 있겠죠.
네. 네네. 없죠. 예. 없고 그렇죠.
예, 그래서 저는 이제 바라보는 시각은 그겁니다. 굉장히 티격태격 많이 싸우게 될 텐데요.
네.
저는 이제 지금 현재 문제가 굉장히 큰 부채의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 인플레이션이 뭐 최근에 이제 나타난다라고는 하지만 일시적인 영향이 좀 더 큰 것 같고요.
네. 네. 그렇죠. 예.
그러면 이런 것들이 이제 지속 가능한 성장의 궤도로 밀어 올리기 위해서는 굉장히 강한 이제 부양책을 써야 될 텐데 그 강한 부양책을 쓸 때 결국엔 제동이 걸리는 게 달러 약세에 대한 문제라고 한다면 음, 그러면 이제 중국이 마찬가지로 통화정책 사이드에서 공조를 가져가 줄 수도 있지 않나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아, 중국과의 통화 정책의 공조.
네. 네.
예.
그게 이제 사실은 이천십육 년도를 말씀드렸던데, 근데 그때도 이제 그게 이제 중국하고 통화정책 공조가 사실은 좀 있었거든요.
예. 아. 음. 음.
미국이 금리 인상을 늦춰주면서 중국이 좀 숨통을 틀 수 있도록 예, 그렇게 해줬었던 바 있습니다.
예. 반하는 의견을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네, 네네.
왜냐하면 지금 이천이십일 년이 가장 중요한 키워드 중에 하나가 불균형 회복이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중국만 나홀로 코로나십구 이전 수준으로 회복됐고, 물론 다른 나라도 또 회복은 되고 있지만 굉장히 더디고, 뭐 백신 보급 뭐 이런 것에 따라서 뭐 신흥국들은 아예 회복이라는 걸 상상하기도 어려운 상황이기도 하고요.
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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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따로따로인 거예요.
네네.
근데 이런 과정에서 중국은 기준금리를 인상하기는 아직은 어렵지만 어쨌든 인상할 시점을 가장 먼저 맞이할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네네네. 네, 그렇죠. 네네.
그럼 정말 이 통화정책의 기조를 공조체제로 가져갈까?
네네.
이런 의문은 굉장히 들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전제가 결국엔 여러 가지 가정이 중요한 건데요.
네.
현재 말씀하시는 게 가능성이 제일 높고요.
네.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중국이 긴축 기조를 가져갔었을 때 지금 제일 크게 문제가 되는 거는 코로나 이전하고 이후에 제일 큰 문제는 부채가 굉장히 많이 늘어났다라는 겁니다.
예. 네. 그렇죠. 예.
결국 이것 다 빚으로 메워준 거잖아요.
예, 예.
그럼 이런 상황에서는 과거보다 금리가 약간 올라갔을 때 느끼는 충격이 훨씬 더 클 수 있어요.
아, 네.
최근 같은 경우 중국이 실제로 금리를 올리지도 않고 사실 금리 올릴 것 같은 신용을 하거나 긴축에 대한 시그널을 살짝 보내는데도 시장이 격렬하게 흔들리는 이유는 부채가 기존보다 많이 늘어났기 때문이라고 봅니다.
예. 음. 네. 예, 예. 맞아요. 예. 늘어났기 때문에.
미국도 마찬가지고요.
예.
그러면 여기서 이제 어떤 생각을 마찬가지입니다.
그럼 우리나라도 마찬가지 다 그렇죠.
네.
예, 예, 예.
결국에는 그럼 어떤 걸 생각하게 되냐면, 네.
그래서 제가 이천이십일 년 경제전망책에 하나의 트렌드로서 부채 경제라는 표현을 썼어요.
아, 예. 저는 부채가 되게 중요한 포인트라고 봅니다. 예.
<laughs> 박수 쳐주실 줄 알았는데.
아유,
<laughs> 농담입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말씀, 아유, 아닙니다.
저 웃기려고 해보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제 생각을 하는 게, 저는 이제 그 여기서 저는 코로나에서 벗어났기 때문에 중국 경제가 이제 빠르게 정상화가 될 수 있다.
음. 음.
물론 기대는 굉장히 좋지만은 쉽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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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쉽지 않다.
그리고 이제 금리 인상을 한다거나 그런 정책을 썼었을 때 그런 것들이 이제 경기를 한 번 더 이제 억누르는 그런 악재로도, 예, 악재로 작용할 가능성들도 염두에 둬야 된다고 봅니다.
네. 부작용이 더 많다는 거죠, 지금. 네, 네. 네.
그러면 우리가 이제 되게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거는, 아, 그럼 코로나가 끝나면 금리가 팍팍팍 뛸 거야.
네.
그리고 성장이 팍팍팍 나올 거야. 아, 저는 그게 쉽지는 않을 거라고 좀 생각을 하고요.
그렇지 않죠. 네, 네,
그러면은 다시 한번 추가적인 부양에 대한 논의가 좀 있을 것 같아요. 이, 이런 비슷한 시기가 과거에 이제 금융위기 때 있었거든요.
네. 네.
근데 그때 기억나는 게 그 공칠 년도, 공팔 년도에는 다들 인플레이션을 걱정하고 성장이 너무 세게 나온다.
네.
이제 중국이 그때 당시 세계 공장이었으니까요.
네.
그럼 이제 그런 기대들을 되게 많이 갖고 있었는데 이제 공팔 년도에 금융위기가 찾아오면서 시장이 한번 무너져요.
음.
그러다 이제 공구 년도에 보면은 뭐 양적 완화도 하고 중국에서 팔조 위안 때려 붓고 하니까 굉장히 빠르게 회복을 했거든요.
네, 네.
그래서 공구 년도에 하반기 정도에 가장 많이 생각했던 게 이제 금리는 오를 수밖에 없다. 그리고 이제 회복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이제 그렇게 생각했었죠.
네. 네, 네, 네.
그리고 실제 한국은행 같은 경우는 이천십 년도 칠월에 첫 금리 인상에 나섰고요.
예. 예, 예.
근데 이제 결국에는 어떻게 돌아오냐면 이천십 년 사월에는 일 차 양적 완화가 끝나거든요.
네. 그렇죠. 끝나고. 예.
예, 그 이후에 이제 더블딥이라는 게 찾아오고요.
음.
그런 다음에 이 차 양적 완화 하니까 또 양적 완화를 끊자마자 또 이천십일 년도 하반기 한 번 더 시장이 흔들리고, 그래서 저는 부채가 굉장히 많은 상황에서는 이걸 정상으로 되돌릴 때까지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릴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또 찾아오죠. 네. 네.
예, 그러면 이제 통화 완화에 대한 공조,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렸는데, 만약에 시장이 만약에 더블딥이라든지 이런 우려가 다시 한번 불거지게 됐었을 때는 음, 공조에 대한 필요성을 한번 느끼게 되지 않을까, 네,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는 겁니다.
예. 네. 더 느끼게 되겠죠.
네.
아, 어쨌든 불균형한 회복이 진전될지라도 특정 국가가 코로나십구 이전 수준으로 회복되거나 그렇다 하더라도 이미 부채를 많이 끌어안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긴축적으로 통화정책을 전환하기가 굉장히 어렵고, 그리고 이미 우리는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에 가까운 시일 내에 뭐 그런 것들을 경험을 했기 때문에 어, 다, 단독으로 뭐 금리를 인상하거나 뭐 이렇게 전환해 나가기에는 이미 경험을 했기 때문에 더블딥이라는 경험들을 했기 때문에 그러기 어렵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네. 네네. 그렇죠. 네네. 쉽지 않을 거라 그렇습니다. 네네. 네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아무래도 이거 계속 이어가야겠는데 부장님 그냥 오늘 일정 취소하시고 그냥 한 시간 더 이야기하시죠.
<laughs> 아, 네네. 아, 네. 아, 네.
네?
큰일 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 편을 이 편에서 기대하시고 일 편은 여기서 마무리 인사하시면 어떨까요?
네네. 아, 아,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마무리 황급히 하는 겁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kpc 이 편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